다양한 체험거리와 각종 공연들, 합리적인 가격에 먹을 수 있는 먹거리하고 신나는 가수분들의 축하 무대까지 뭐 하나 빠질 것 없었던 사천의 멋진 축제, 사천 와룡문화제를 다녀왔습니다. 사천 와룡문화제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같이 즐길 거리가 가득했는데 사천의 뿌리 깊은 역사 속 상징인 용하고요, 왕의 스토리를 테마로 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축제입니다. 축제는 5월 1일부터 4일까지 사천시청 광장 일원에서 열렸고요. 정말 놀라운 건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체험거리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게 세심하게 기획되었다는 점입니다. 가장 먼저 반겨준 건 다양한 공예 체험 부스였는데 직접 만들고 만져보고 배울 수 있는 공예 체험부터 지역 소상공인을 위한 홍보 판매 부스하고요. 건강을 주제로 한 의료 웰빙 부스까지 주제별로 다양하게 갖춰져 있더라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아이들과 어른들을 위한 테마별 체험 구역이 잘 나눠져 있어서 누구나 나에게 딱 맞는 부스를 쉽게 찾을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푸드트럭 존하고 맛집 부스에서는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어서 말 그대로 하루 종일 있어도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사천 와룡문화제의 흥겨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거리 페스티벌에서는 계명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의 화려한 무대가 펼쳐졌는데 태권도의 멋진 시범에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어서 신명나는 농악놀이도 펼쳐졌는데 가슴속 깊이 풍악을 울리는 공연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진 핫플래시 몹에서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무대 앞으로 나와서 음악에 맞춰서 함께 춤을 추면서 진짜 하나가 되더라고요. 사천 와룡문화제에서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포인트는 우주여행 미래존이었는데 사천이 대한민국 우주항공 수도라서 축제 현장 한켠에는 우주여행 미래존이라는 트렌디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우주항공의 미래를 멋진 미디어로 볼 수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꼭 들러봐야 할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폐막식을 뜨겁게 달구던 대망의 폐막 공연에서는 무려 박서진님하고 이노블, 브랜뉴걸이 출연해서 축제의 마지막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사천 와룡문화제는 역대 최대 23만 명이 방문해서 어마어마한 인파가 모였지만 질서정연하게 공연을 즐기는 시민분들의 모습에서 성숙한 시민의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역사와 문화, 미래와 공동체가 함께하는 이런 축제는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멋진 축제였는데 사천 와룡문화제는 끝났지만 사천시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축제하고 문화행사들이 계속해서 펼쳐질 예정이니까 아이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즐길거리 많은 사천으로 이번 주말 여행을 계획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번에 사천시의 멋진 여행지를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